시작하겠습니다. 나서라! 예, 아마 취지 발언에서도 말씀해 주실 것 같아서요. 오늘 박상혁 대변인의 대단히 내란 청산을 대단히 우려스러운 발언하는 것에 대해서 저희가 촛불행동이 기자회견을 가지고 항의 서한을 전달하려고 합니다. 취지 발언을 구본기 촛불행동 공동대표님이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촛불행동 공동대표 구본기입니다. 취지 발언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 18일 채해병 특검이 임성근 전 해병대 1사단의 로명구비 의혹을 개신교 인사들이 개입한 정황을 포착하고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 박상혁 수석 대변인은 특검의 수사 의지를 지지하지만 종교인과 종교시설에 대한 수사는 각별히 절제된 모습이어야 한다는 내용의 서면 브리핑을 발표했습니다. 이 브리핑에는 크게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째, 특검이 문제로 삼고 있는 것은 일부 종교인의 불법적 정치 행각이지 종교 활동이 아닙니다. 따라서 종교 탄압이라고 해석될 이유가 하등 없습니다. 하지만 해당 브리핑은 이를 구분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종교인과 종교시설에 대한 수사 절제 요구는 종교를 내세운 불법적 행위는 적당히 봐주라는 일종의 특혜 주문과 다르지 않습니다. 종교인이라고 해도 수사가 필요하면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 셋째, 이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종교인과 종교시설에 대한 수사는 각별히 절제된 모습이어야 한다는 해당 브리핑의 논지는 채해병 사건의 성역 없는 수사와 정의로운 해결을 바라는 우리 국민의 뜻과 정면으로 배치됩니다. 지난 수개월 더불어민주당은 내란 청산과 사회 대개혁을 기치로 내걸고 광장에서 우리 국민과 함께 치열하게 투쟁했습니다. 그러한 정당의 수석 대변인이 위와 같은 문제 있는 입장을 발표했다는 것에 우리 촛불행동의 심히 우려를 표하는 바입니다. 이에 촛불행동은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항의 서한을 전달하는 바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본기 공동대표님 말씀해 주셨듯이.